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비부명리 중급편 책에서 정화일간의 십이 개월 통변을 자연의 실상, 자연법으로 또한 인연법으로 오늘은 신월, 신월정화를 공부를 해보시자고요. 병오년, 병신월, 정유일주가 병오시에 태어났는데 여기에서 제일 지금 문제는 이 병오시다. 이 병오 자식이 비겁으로 와서 군겁 쟁제격을 형성을 시켜서 신금이나 유금을 완전 파극시켜서 내 아버지가 어떤 형체도 남지 않도록 불 속에다가 집어넣어버린 이러한 형체이다. 이것을 군겁쟁제라고 하는데 이것이 시주에서 진토나 축토나 이 부분이 되어서 화기를 설기해서 금기를 생하면 귀자 자식을 만날 텐데 비겁이 너무 과다하다. 세 개의 병화가 모여서 이건 완전히 한 하늘에 세 개의 태양이 떠봐라. 이것은 어떠한 누가 그 자풀 하나도 살아남을 수가 있겠는가. 바로 이 부분이다 그래요. 그래서 말은 신월이라고 하지만 아무런 소용이 없다. 이 사주에서는 오로지 이 사주의 대운에서는 진토나 축토 대운만이 살 길이고 그 외의 운에서는 어떠한 방법이 없다. 그래서 월지에서 투출천간이 없을 때는 용신을 고려하는 이름으로 격을 정하게 되지만 식상이나 관살이 없으니 이 또한 해당되지 않고, 그리고 이런 비겁 과다 태양 이러한 격에는 그대로 이 격국을 인정해서 군겁 쟁제격이라고 인정을 한다 그래요. 특히 이처럼 신왕사주는 매우 흉하다 그래요. 이 사주에서 항상 여러 번 얘기를 했지만 신강사주는 될지언정 신왕사주는 되지 말라. 이 신왕사주를 비겁과다사주를 신왕사주라고 한다. 특히 이 사주에서는 시주가 간여지동을 해서 비겁이 되니 자식 낳고 완전히 뒤집어져 버린다 그래요.
자식이 귀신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사주에서는 오로지 신축시나 갑진시 또는 무신시나 기유시 또는 신해시에 태어났다면 자식이 귀자이겠지만, 이건 자식이 어떠한 흉신 악살 자식을 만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방법이 없다. 그래서 이것은 중병이 든 사주이고 병이 들었지만 약이 없다. 약을 못 만났다. 그래서 폐와 대장, 신장이 극허약하여 질병을 불러들이고 이 경우 일평생 해수천식으로 고생하며 폐병, 대장암이 되기 쉽다. 이 대운이 길한 듯 하지만 천간 재성운은 군겁쟁제를 당하고 북방운은 쇄신왕충 수화상변으로 일평생 길을 펴지 못하고 사는 팔자로 재주는 곰이 부리고 내 재물 겁탈하는 자는 따로 병화가 있으니 이것이 바로 겁재격이다. 그래서 눈물겨운 인생이 되는데 당주는 경자대운 사십오 세 경인년 자오충과 인신충 쇄신왕충이 되는데 참 재미있는 일이죠. 이게 경자대운에 이 경자대운 사십오 세 경인년 경자대운에 경인년을 만나니 이게 경인년이 그때 육이오 전쟁이자 육이오 전쟁 터에서 당주의 집안으로 해필이면 폭탄이 집 안으로 떨어졌다 그래요. 그래서 처와 자식과 일가족이 그 폭탄에 의해서 몰살을 당해버렸다. 그래서 한순간에 다 죽어버렸다 그래요. 그 운이 경자의 쇄신 왕충에서 화기가 완전히 폭발해버리는 상태죠. 자오충에 의해서. 그래서 또한 경인년을 만나니 인신충을 하면서 인오합을 하면서 화기가 완전 폭발을 해서 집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몰살을 당해버렸다 그래요. 그게 어떻게 사주 격대로 가는지 참 신기하다 그래요. 자, 유월정화, 또 다른 유월정화 사주를 보시자고요. 정해년 기유월 정유일주가 갑진시에 태어나서 유진합이 되었고 유유자영은 못한다. 유술해가 들어오면서 술토가 한 글자 공협되어 있는 상태이고, 여기에서는 이 갑목이 문제가 심각하다. 유진합이 되어서 갑목의 통근처 이기를 거부했다. 다행히 이 해수에서 장생으로 통근을 하고, 그리고 회재불후의 명으로 정화와 정화 사이에 이 기토가 끼어 있어서 이 두 개의 정화를, 그러니까 이 기토가 완전한 도둑놈이다. 이 기토는 더더군다나 죄다 신약의 기신을 생하는 당주, 이 여자 사주이기 때문에 당주의 자식이다. 그래서 유진합에 기토가 두 개 사이에 끼어서 정화를 설기를 해나가고, 그래서 이 신약한 정화를 자식이 설기를 해서 재난풍파를 만드는 원흉이다. 그러면 이러한 사람은 자식을 낳지 말라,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다 그래요. 자식 낳고 난 이후부터 파란풍파를 겪는다. 다만 여기에서 좋은 것이 남편은 그래도 이것은, 그런데 이것이 또한 문제가 또 있다. 이 해수, 해중임수를 남편으로 삼아야 하는데, 이 해중임수는 연주 정해로 와서 연간정화와 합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나의 남편이 아니다. 그러면은 내 남편은 유진합을 했기 때문에 진융의 계수다. 그런데 유진합의 진합으로 묶여버리기 때문에 남편 덕은 눈 씻고 찾아도 남편 덕이 없다. 다만 이 갑목 어머니의 덕이 있을 뿐이다. 그래서 이처럼 죄다 신약하고 내 일지가 기신이 되어버리고 신약한데도 사화와 오화가 없고 인수를 용신을 했으면 인목이나 묘목이 있어야 하는데 그것이 또한 없기 때문에 파란풍파를 당하는 인생이다. 설령 이 대운에서 갑인대운, 을묘대운, 병진대운이 온다고 해도 별무소행이다. 왜냐하면 이 갑인을묘를 설기를 해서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힘이 없기 때문에 흘러가 버리는 운이지 아무 소용이 없다. 병진대운은 여기에서 또 다른 병화가 들어와서 겁재가 나한테 힘이 되어주는 줄 했는데 진토를 데리고 들어와서 유진합으로 죄다 신약을 가중시키니 이때 잘못하면 사망이다 그래요. 믿는 도끼 발동시키고 완전한 잘못되어 버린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일평생 한과 눈물의 세월을 살아갈 수밖에는 없는 사주격이다. 그래서 이러한 사주는 재다 신약의 특징은 직장 생활을 못하고 불법적이고 투기적이고 일확천금에 사기성이 잠재어져 있는데 이것은 편재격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공짜 심리가 발생하고 허무맹랑함을 쫓아 금융 다단계나 계모임, 보험회사 증권 분야, 사채업 등에 근무하는 경우가 많다. 일지와 같은 유금이 또 있으며 자영을 하고 진토는 신약한 화기를 설기생금함으로 자식이 재난풍파를 맞는 도적과 같다. 이것은 자식을 낳지 말아야 된다고 그래요. 이러한 사주에서는. 자식을 낳고 나면 그때부터 진짜 힘들어져 버린다, 이것이. 그래서 일지와 같은 유금이 또 있으며 자영을 하고 진토는 신약한 화기를 설기생금함으로 자식이 재난풍파를 만드는 도적과 같은데 편재과다는 시어머니가 많다는 뜻이며 시가 식구들 등살에 힘들여 일하고도 본전도 못 찾으며 부부 해로하기가 어렵다. 신중 임수는 연간 정화 언니의 남편이고 당주의 남편은 진중 계수인데 진중 계수는 이 사주가 신약함으로 무투간하니 반갑기도 하지만 유진합의 기신이 되기 때문에 남편 덕은 기대할 수가 없고 시주공망이니 그래서 더더욱 기대할 수가 없다 그래요. 갑진 시에 태어나서. 그래서 남편이 없는 공망과 같다. 그래서 갑목 모친 또한 공망이므로 부모덕이 없다 그래요. 이 사주가. 그래서 한 많고 답답한 사주이다. 신해대운 이십삼 세 기유년 각기합의 용신 기반으로 대흉한 세년이 되는데 자궁인 식상에 합이 들어오므로 많은 돈을 쓰고 결혼은 했으나 임수대운 삼십일 세 정사년 연간정화 언니는 두 저기 뭐야 연간정화 언니는 해중임수가 계고함으로 남편의 직업 변동, 시비구설, 부부불화, 남편의 바람기가 동하여 복잡한 가정사가 되었고 당주는 계고된 임수와 음란지합 정임합을 하고 사유합을 함으로 애인이 생겨 주제에 꼴값 떨고 이렇게 주제에 꼴값 떤다고 그래요. 애인이 생겨 바람나 통정하다 남편에게 들켜 광대뼈가 함몰될 정도로 두들겨 맞고 이혼하게 되었다. 난 이런 게 이해가 안 간다고 그래요.
하여간 어찌되었건 남편이 여기에서는 기신이기 때문에 이것도 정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었을 것이다. 어찌되었건 일지의 유진합을 한다고 하지만 진토는 월주와 천합지합을 함으로 당주가 바람나지 않으면 남편이 바람나 집나가게 되어 있는 명식이다. 당주의 임자대운은 정임합과 자유파 기문이 되었고 자진합으로 유유자영을 발동시킴으로 재난풍파, 관재구설, 남자로 인한 망신살이 되는 것이다. 운기 또한 어떠한 방법 자체가 술해 자축인묘 진으로 가기 때문에 방법이 없는, 그래서 자기 주제를 아는 자기 주제를 아는 삶을 사는 것이 무엇보다도 좋은 일인데 참 답답하다고 그래요. 술월정화 사주를 보시자고요. 참, 참으로 답답한 사주다 그래요. 계축 백호년에 임술 백호 괴강살 월에 경축 백호 일주가 경술 괴강시에 태어나서 진술 축미 괴강 백호살로 가득 찼다. 그러면 이 사주는 오히려 정임합이 이것은 문제다. 어떠한 방법이 없는 사주로 방법 자체가 안 나온다 그래요. 이것을 어, 아까 사주 하나에서는 임계수가 없고 정임합 기반이 되었기 때문에 아우생활을 했지만 이 사주는 아우생활을 못한다 그래요. 그 이유는 이 계수가 정임합은 되었지만 이 계수가 정화를 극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축술형에 의해서 축술형, 축술형살, 형살이 세 개가 들어가 있고 이 술중정화는 기반이 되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술토에 의지를 하게 되는 이러한 사주다 그래요. 그래서 흉폭, 물에, 이건 건달 깡패 사주다. 그래서 세 개의 백호와 남자 사주가 이렇게 구성이 되면 여자들 입장에서는 이러한 사람들 절대 만나서는 안 된다 그래요. 아주 무섭다. 한번 신경질이 나면 도끼 들고 휘두르는 사람이다 그래요. 이러한 사람, 특히 이 정화는 그 물상에서 이 정화는 골프채로 통변한다 그래요.
여기 골프채나 아니면 등산 갈 때 들고 다니는 지팡이 있죠. 이 부분으로 여기 이걸로 또는 망치죠. 여기 손을 잡으면 함마, 드릴, 망치, 골프채, 지팡이 이걸로 해서 딱 쳐내서 골프공을 쳐내죠. 사람 머리를 골프채로 쳐가지고 죽이는 사람. 이러한 사주격이다 그래요. 만나는 경금은 토다 매금을 당해서 쓸 모가 없고, 만나는 여자는 또한 매금 당해서 그 돈이 탁한 돈이고, 그래서 탁한 돈을 보고 살아가는 형살이 세 개씩이나 나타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사주에서는 자기 나타난 인생 무대가 형살이다. 그러면 시비, 구설, 법정, 출두, 구속, 수감, 군인이나 경찰 이러한 무관성분이 되지 않았다면 그렇게 통변을 하게 된다. 그래서 세계의 백호와 괴강이 싸움을 벌이니 한많은 인생이다. 업장소멸 기도인이 되어야 할 사주로 예상치 못한 흉한 일들이 꼬리를 물고 일어나며 간지 평두 백호로 업인살이 중중함으로 단명할 발자이다. 아우생합격으로 경금이 용신이 된다고 하지만 토다 매금에 정임합 음란지합으로 향하고 종합격을 성격시키는 무기토가 없으며 관살이 투출하여 청격이다. 완전한 청격이다 그래요. 이 사주가. 그래서 축중에 신금이 투출하지 않았으니 처성을 대표하는 경금이 처가 되고 임계수는 자식이 되는데 토다 매금과 산정붕괴로 흙탕물이 흘러내리는 격이니 여자와 돈으로 망신을 당하고 관재, 구설, 법정, 출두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연월주, 천합, 지영, 곤랑도화에 해당하여 주색, 색탐, 여자탐을 하면 법정 구속이다. 그래요. 이 사주는. 이 사주는 종교인이 되어서 뭔가 새로운 인생을 준비해야 하는 사주지 현상계에서 삶에는 전혀 맞지 않다. 그런데 사주격대로 마음은 정임합으로 향하면서도 목표 지향점이 흔들리고 그러기 때문에 이 사람은 불법, 법질서를 무시하는 삶이 되었는데 불법 사채업자, 수금사원으로 일하고 있다. 아무리 법이 이렇고 저렇고 해도 돈 빌려주고 지금 현재도 일수 그, 그 명함 뿌리면서 정말 급전이 필요한 사람들 돈 몇 푼 빌려주고 그 돈 받는 수금사원이다. 이게 개 같은 인간이다. 그리고 이 인간도. 그 하여간 그래요. 여기에서는 말 어떻게 다 하기가 어렵고 그 여자들 갖다 인신매매시켜서 갖다 하는, 아, 신경질이 나요. 이러한 사주들을 보면. 그래서 이처럼 백호 괴강살이 식상이고 종격이 되었다면 이건 군인, 경찰, 공사 현장의 철거 작업, 건설업, 임대사업, 활인업, 장묘 관련, 종교업 등을 해야 되는 이러한 사주이고, 기미대운의 삼형충으로 결혼하지 못했으며 무오대운 또한 만사불성이 되었고, 명식에, 왜냐면 무오대운이 온다고 해봐야 토기만 강화시키기 때문에 만사불성이다 그래요. 이러한 경에서는 인수가 있어서 이것을 제어를 해줘야 되는데 어떠한 방법이 안 나온다. 그래서 명식의 처자식은 있지만 남방운이 결혼을 못할 팔자가 되어버렸고, 그래서 인과의 법칙에서 벗어나 해탈을 했으면 좋겠지만 인연의 고리는 끝날 줄을 모르니 답답한 인생이다. 등촉화로 태어나 구제중생 활인으로 백호살의 묘신이 도감으로 선방기도, 토굴기도이며 임계수는 토굴 속에서 스며나오는 물이며 축토 석산 토굴에 정화 촛불을 밝혔으니 세상 인연을 끊고 다음 생을 준비했으면 좋겠다. 그래요. 자, 해월정화, 정화의 해월이 마지막인데 이 사주를 한번 또 보시자고요. 경인년 인목의 자환경금이 절지자로 혼이 되어서 허공에 떠버렸고, 이 정해 정사 해사 충이 되었고 인사 형살이 되었는데 정임합이 되었다. 그러면 이 사주는 두 개의 인목이 있고 사화가 있기 때문에 신강한 사주다. 신강한 사주에서 거두절미하고 용신이 되는 임수다. 그런데 이 부분이 참 지저분하고 복잡하다. 연월지에서는 해인 합을 했는데 내 일지 사화가 사해충으로 이 해수를 깨워서 해인합을 못하게 풀어주는 역할을 해. 그리고 임인시에 태어나서 그러면은 임수의 생각은 전부 다 목기로 가고 있다. 그리고 해수는 이 경금은 죽어버렸고 해월의 임수가 그러면 완전한 이것은 애환애빈이다. 그리고 해사충에 항상 동하고 인사 형살이 되어 있고 임수의 인목, 임인이다. 그러면 이 남편의 문제가 있는 사주다. 여자 사주이기 때문에. 이 임수의 경금은 또한 남편의 어머니인데 시어머니, 그리고 당주의 경인 아버지, 아버지가 아버지 시어머니가 절지에 와서 이미 죽어버린 이 경금이다. 아버지 단명, 그리고 시어머니가 없는 집으로 시집가는, 또는 시어머니가 있다고 그래도 얼마 못 살고 사망하는 이러한 집에 임수 남편이다. 임수 남편은 임인으로 지금 현재 이렇게 왔지만 임목이 두 개가 있고 인사 형살이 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문제가 반드시 나타나게 되는데, 해월에 임수가 투출하여 정재격이다. 일간은 합이며 지지에서는 도화와 형살이 있으며 곤랑도화라고 하는데, 자, 다시 말해서 일간은 합이며 지지에서는 도화의 형살이 있으면 일지정사와 시주의 임인이 만나서 정임합, 인사형살, 이것을 천합지형이라고 그런다. 그래서 이것을 형살이 있는, 지지의 형살이 있는 사주에 이 남편이 여기에서 남편 임수가 임인으로 왔기 때문에 이것을 뭐라고 얘기냐면 남편 임수의 이 임목은 식상, 생식기이다. 생식기에 형살 도화가 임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러한 사주의 경우 정사 도중, 합정 도중에 복상사 할 수 있다고 고서에서는 말이 되어 있지만 그렇지는 않고 형옥살이 되는 것을 자주 보고 있다. 또한 이 사주처럼 정사일주가 임인시를 만나 천합지형이 되는 경우 형살에 자유로울 수가 없으며 부부 성적 불만족 현상이 극대화될 수 있는데, 이 경우 부부 문제의 성길 후융의 형살작용이 이루어진다. 정화와 임수는 음란지합이며 정화의 육친인 사화는 배성궁에 해당하는데, 또한 임수 육친인 임목 또한 배성이며 자궁을 상징한다. 이럴 때 임수 남편의 생식기에 형살이 임한 것과 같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 발기부전 또는 문제가 심각한 문제가 생기기도 한다 그래요. 그래서 구설수에 의한 형욕살 작용이나 생식기의 문제 또는 월주와 천합지합이 되므로 바람나 집나갈 것을 상징하기도 하는데 또는 바람 피우다 형옥살에 연결되기도 한다. 임수가 해수에 록군하고 록군이 된다고 하지만 해인합으로 변하여 인비태과의 재관이 허약한 명식이다. 그러므로 임수는 대운의 대운이 없는 한 정화를 다스릴 능력이 부족하게 된다. 그래서 해중임수는 월간 정화 언니의 남편이고 시간 임수가 당주의 남편이 되는데, 이 월간 정화 언니는 해인합으로 해수의 자리 변동을 함으로 청상과부가 되었고, 당주는 남편인 임수가 임인으로 와서 인사 형사를 하는 중에 임목대운 삼십칠 세 병인년, 오히려 임목대운이 들어오고 삼십칠 세 병인년이 오니 사주 전체가 화, 목화 기운으로 다들 연결이 되어서 남편이 급격한 발기부전의 성불구가 되었고 약으로도 치료가 안 되더라고 그래요. 그래서 임인대운 사십구 세 무인년 남편과 사별하게 되었다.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해월 정화까지 통변을 마쳤고, 내일은 무토일간의 성분 십이 개월의 성분 분석을 내일 공부하시자 그래요. 자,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파이팅!